동시에 눌렀네요. 여기 애기 있다, 애기. 불쌍한 애기. 잘 달리네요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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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크루원이네. 에이, 인포 걸리면 좋겠는데. 아, 선 넘네. 욕이야, 욕. 왜 선 넘네 이런 걸 사용하면 왜 안 돼? 야, 누구야? 누가 그랬어? 가만두지 않을 거야! 개, 아니, 개 쓰지 말랐지? 아, 킹받네! 요새 신조어들. 너 어떡하지? 누구야? 그래, 이때 시체 신고해주면 좋겠어. 자, 앉아야지. <laughs> 제발. 양반다리. 와! 이렇게. 아니네, 인포가. 미안해. 쏘리.
누가 쏘리라고 한 것 같은데. 의심스러워. 웡? 그게 무슨 말이지? 월요일. 요일별 감정을 알아맞혀 볼게. 월요일은 킹받아. 화요일은? 아니, 모르겠고. 자, 다시 다시. 월요일은 요일별 감정으로 보면 월요일은 제일 킹받고 화요일은 월요일보다 아, 모르겠네. 그러니까 이제 거짓말 좀 하지 마. 알았어? 거짓말하면 혼나. 응? 투표 결과입니다. 아니었네요. 미안해. 바이.